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주간의 월요일, 아, 첫 주가, 뭐, 주간의 월요일을 아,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번 한 해는, 어, 아직 이제 코로나가 심해서 새벽 기도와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매일같이 기도회는 못하고 있지만, 특별히 당부드리는 것은 오늘의 말씀 노트책을 가지고, 아, 오늘의 말씀을 들으시고 그것을 아, 기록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는 훈련을 또 병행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방송과 이 설교를 들으신 우리 성도님들, 지금 이 순간 오늘의 말씀 책자를 펴시고 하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시고 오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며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제 당분간 이제 구약의 말씀인 역사서, 어, 그 모세오경의 역사서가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 어, 망한, 이스라엘의 망한 이후에 기록된 성경인 에스라, 느헤미야, 어, 에스더를 묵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욥, 어, 잠언, 뭐 시편 이 말씀들을 당분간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에스라 삼 장 말씀입니다. 삼 장 일 절 말씀, 제목은 성전을 사랑하는 우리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아멘. 어, 에스라서는 그 이스라엘 민족이 망하고 나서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칠십여 년이 흐른 후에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는, 포로로 살다가 포로에서 귀환하게 된 이후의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아, 특별히 에스라에서 중심되는 인물들이 나오는데, 이 예수아와 스룹바벨, 에스라의 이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어, 이 사람들이 포로 귀환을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눠서 포로로 귀환하게 되는데, 어, 에스라서는 포로 귀환 일 차, 일 기에 시작된 모습들에 등장하는 이야기들입니다. 일 기, 처음이라는 것이죠. 어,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새로운 일을 감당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 또는 새로운 일을 익힌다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죠. 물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일 차로 처음에 포로로 귀환하는 은혜가 있지만, 그러나 정말 맨 땅에 헤딩, 헤딩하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회사를 운영할 때도, 어, 처음에 그 회사를 운영시켰던 일 세대, 교회를 이끌어갔던 일 세대의 우리 성도들, 어, 그들의 수고와 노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귀한 교회를 꾸밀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우리 믿음의 선배들, 스승들에게, 어, 선조들에게 존경을 표하고 감사함을 표하는 것은 정말 부족함이 없는 일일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일 차로 포로 귀환하고 와서 성전이 회파되고 또 성벽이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이 불탔던 이 황무지와 같은 땅을 바라보고 이것을 어떻게 재건하고 또 성전을 세우고 또 성벽을 세우는 일이 엄청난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 수고가 아마 아마 생각할 때는 엄청난 일이었을 것이죠. 우리는 에스라의 이 역사적인 고증을 통해서 그 당시 유대인들이 얼마나 수고로운 일이었는지, 또 포로귀환에서 얼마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 있었는지 한번 보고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칠십여 년 만에 포로로 귀환해 오게 됩니다. 귀환한 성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유일한 소망이자 사명은 첫 번째로 다른 것이 아니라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들이 먹고 살고자 하는 문제가 첫 번째가 아니라 무너진 성벽, 불탔던 성전을 어떻게 하면 재건할까가 있던 이 고민이 이들에게 첫 번째 고민이었던 것이죠. 그들이 처음에 왔을 때 생전, 살아, 살 수 있는 생전이 아무것도 없이 정말 황무지 같은 곳에서 그들은 무조건 우선이 성전의 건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간들이 계속되다가 어떤 일이 오냐면 그들에게 절기가 찾아왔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시간은 흐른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첫 번째 절기가 다가옵니다. 유대 달력으로 일곱째 달인데, 일곱째 달에는 유대 달력으로, 유대력으로는 많은 절기가 있어요. 대속죄일, 나팔절, 초막절이 있습니다. 그 달이 돼서 그들이 마치 약속한 듯이 어디로 모이냐면 바로 예루살렘에 모여요. 그게 아까 읽었던 일 절입니다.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아멘. 그들이 이제 일곱째 달, 그러니까 뭐 대속죄일, 속죄일, 뭐 초막절, 뭐 이런 나팔절이 있는 이런 절기가 있는 달이 되니까 정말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예루살렘에 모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 당시 예루살렘에 뭐가 없었습니까? 성전이 없었습니다. 기초, 기초 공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모여서 대속죄일, 나팔절, 초막절 행사를 하면서 어, 하기 위해서 이 귀한 절기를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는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기초 공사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먼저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모여서 번제와 자신을 정결하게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자신을 돌보고 정결하게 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하였어요.
이들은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보고 어떻게 이 절기를 지킬지, 번제를 어떻게 드려야 될지 고민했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하고 그 다음 정해진 일을 하나하나 치르려고 했던 것이죠. 이들도 대제사장 예수아와 총독 스룹바벨과 그 외의 제사장들, 지도자들이 먼저 하나님께 와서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임시로 하나님께 제사 드릴 제단을 만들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도착한 백성들이 함께 초막절 예배를 드려요. 자, 먼저 그러니까 지도자들이 정결하게 하고 예배를 준비했던 것이죠. 그리고 모였던 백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사 절이에요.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 드리고, 귀환한 유대인들은 모세 율법에 기록한 대로 말씀을 일 점 일 획도 어기지 않고 하나님께 초막절 규례를 지켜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회복된 모습이었어요. 사실 이런 일은 격세지감입니다. 칠십여 년 전 유다가 바벨론에 완전히 멸망했을 때만 해도 하나님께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조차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선지자 예레미야가 너희는 이집트, 애굽도 의지하지 말고 바벨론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 그래야 그렇게 해야만 살 수 있다 라고 외쳤는데도 그들은 애굽과 바벨론 사이에서 줄타기를 했어요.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마치 우리 지금 대한민국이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뭐 무역과 경제와 정치적인 것들이 압박을 받는 그런 모습처럼 이 유다 백성들이 이 애굽과 바벨론의 줄다리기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들의 선택은 그들의 강요가 아니라 그들 스스로의 선택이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자꾸 줄다리기를 하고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했던 것이죠. 그렇게 하지 말란 것을 했다가 완전히 멸망했어요. 기초도 남지 않는 완전히 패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임시로 제단을 만들어서 다시 하나님께 초막절을 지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시 돌아온 처음 신앙인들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잃고 난 이후에, 그러니까 완전히 불타고 나서 완전히 잃어버리고 난 후에 회복되는 인간의 어리석은 모습이에요. 누리고 있을 때, 당연히 함께하고 있을 때 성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랐습니다. 불타고 있고 나서 터도 남지 않고 그곳에 와서 다시 초막절 규례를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신앙의 자유와 평강, 기쁨, 이것을 마음껏 감사함으로 누려야 되는데 지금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고 때 늦은 후회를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주신 복이 얼마나 놀랍고 크고 값진 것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시 세워보시고 감사하는 주님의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귀환한 유대인들이 초막절 규례를 잘 지킨 후에 본격적으로 성전 재건 공사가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예배를 잘 드리고 나서 성전 건축을 하게 됩니다. 팔 절과 팔 절이에요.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이른 지 이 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이십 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터에 이른 지 일 년이 지나고 그 이듬해 둘째 달이 되었습니다. 그제야 이제 성전의 기초를 세우게 되는 것이죠. 그 기초를 세울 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아, 무너진 성전, 회파, 회파가 된 성전, 그 성전에 이제 초막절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나서 이제 기초를 세우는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벅찬 감동이 그들에게 있지 않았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역시 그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역사로 돌보신 가운데 이렇게 성전에서 이전 예배를 드리고 위임식을 하면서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했는지 모릅니다. 이 목사는 그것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요. 감사해요. 그 감동과 감격이 십일 절, 십이 절에 나와 있어요. 보겠습니다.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자, 기초가 놓이니까 온 백성들이 막 기뻐하는 겁니다. 십이 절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막 얼마나 이 성전의 기초를 보고 감격했는지 모릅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재건하는 이 기초 공사가 시작되자 백성들은 모여서 함께 노래를 부르고 찬양을 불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찬양만으로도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솔로몬의 성전을 본 사람들이었어요. 과거에 그 엄청난 솔로몬의 성전을 봤던 사람들이 지금 이 기초를 보고 나서 너무너무 슬펐던 것이에요. 성전이 불타고 내려앉고 성전에 있는 각종 금은 보화들이 빼앗기고 그것을 지켜봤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봤던 사람들이, 그들은 어떤 마음이 드냐? 대성통곡하는 마음이 들어요. 이들의 눈물의 의미가 뭡니까?
모두 다 기뻐하고 있는데 이들은 왜 울고 있는 것일까요? 솔로몬의 성전이 얼마나 위대하고 아름다웠는지 우리가 그 성전을 믿음으로 지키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아버지를 잘 섬기지 못해서 칠십 년간 포로살이를 했다는 희한과 후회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기회를 주셔서 이 폐허 위에 성전을 짓게 하신 것이에요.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에서 떠나지 않겠다는 결단의 눈물이었습니다. 우리는 후회의 눈물을 흘려서는 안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미 교훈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나라가 독립된 나라가 있을 때 나라에 충성하고 나라를 굳건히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고, 성전이 있을 때 아름답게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그 성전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일인 것입니다. 지나고 나서 후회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교회 이 귀한 성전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 있는 우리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은총을 잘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감사와 감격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성전을 사랑하고 지금 있는 처지를 감사하는 것은 굉장히 귀한 믿음입니다. 나에, 나에게 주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주간을 살아가는 이 첫 주간에 우리 귀한 성도들이 믿음으로 성전을 사랑하며 우리 성도들이 있는 그곳을 사랑하는 믿음의 결단과 고백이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있을 때 그 영광을 따라 살아가게 부족함 없는 믿음의 모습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